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예명가TV 우남 조성혁입니다. 아, 오늘은 서법 백문백답을 가지고 이론 강의를 시작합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어, 한자는 어떻게 발생했는가? 원래 그 어, 제가 이거 원래 중국 문자는 어떻게 발생했는가를 제가 한자로 고쳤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지금 여러 문헌에도 나와 있습니다. 한자는 우리 동이족, 즉 우리 선조가 만들었다. 그래서 저는 그 한자를 어, 중국 문자가 아니고 우리 한자를 제가 고집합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하나 읽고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자의 생성에 대해 역사적으로 많은 학자들이 여러 가지 설을 제기했지만 요약하면 두 가지로 귀결된다. 한자는 기호와 그림에서 기원했다고 볼 수 있다. 주역 계사전에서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상고 시대에는 매듭을 지어 다스렸다. 따라서 결성이 최초의 간단한 기호로 큰 일은 줄의 매듭을 크게 하고 작은 일은 줄의 매듭을 작게 하였다 하고 되어 있습니다. 자, 주역 계사전은 그 주역 내용을 해서 철학적으로 확장한 고전으로 주역의 깊은 의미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연과 인간, 우주와 조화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공자가 지은 것으로 전해지며 주역의 상징성과 원리를 보다 체계적으로 풀이한 것입니다. 상편은 주역의 원리와 철학적 의미에 대한 이론적 논의이고, 하편은 상편의 내용을 바탕으로 이를 삶과 현실에 적용하는 방법을 설하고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림은 인상을 묘사하고 자연을 표현하는 방법이었다. 예를 들어 호랑이를 그릴 때는 그 모습이 호랑이를 매우 닮았고, 말을 그릴 때도 자연스럽게 말의 형태를 닮았다. 이것이 바로 그림으로 사물을 표현하는 방식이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사회가 끊임없이 진보하고 발전함에 따라 이러한 단순한 그림 방식은 점점 복잡해지는 사회 필요를 충족하지 못하게 되었다. 그 결과 문자와 그림은 점차 분리되기 시작했고 두 방식 간의 차이도 점점 명확해졌다. 문자는 더 이상 단순히 그림으로 남아있지 않았으며 대신 쓰여지는 형태로 발전하게 되었다. 이때 이제 문자, 제일 처음에는 우리가 그 갑골문 같은 게 봐도 전부 다 그 그림 형태가 많잖아요. 그것이 이제 그림과 문자로 이제 서서히 이제 변하게 된다. 분리되어서 변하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또 읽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문자를 쓰는 기술은 복잡하고 사실적인 묘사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단지 사물의 특징만을 간략히 써서 대체로 틀리지 않게 표현하여 사람들이 그것을 알아볼 수 있, 있으면 충분하다. 물론 인류가 문자를 창조할 때에는 반드시 민족의 언어와 결합해야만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될 수 있었다. 노신 선생은 이렇게 말했다. 노신 선생은 중국의 유명한 문학가죠. 말이란, 우리 이제 말하는 말씀은 말입니다. 말이란 마치 바람과 물결과 같아 오래도록 요동치며 그 자체는 사라지고 오로지 입과 귀를 통해 전해질 뿐인데 그것만으로 멀리 퍼뜨리거나 후대에 남길 수 없다. 시인은 감흥을 받아 노래로 표현하고 그 노래는 감흥이 사라지면 끝나고 그 일 또한 그 순간에 따로 끝난다. 옛날에 그 저, 어, 제가 그 불교의 언어 최초 언어 문자 산스크리트잖아요. 산스크리트가 그 산스크리트 생기기 전에 불교는 그 어, 구전으로, 즉 말로서 계속 이제 암송되어 전해졌습니다. 그것이 이제 문자가 생기고 나서 이제 기록하게 되는데, 그게 이제 그 인도 남쪽에 패엽 문자로 이제 그 지금 기록되거든요. 패엽이 이제 나무 잎사귀죠. 그게 이제 기록되는데, 그게 이제 그 불교 산스크리트를 불교 경전으로 이제 그 기록한 그 최초입니다. 자, 만약 말과 행동을 기록하고 사건과 공적을 남기려 한다면 오직 언어에만 의존할 경우 쉽게 잊혀질 위험이 매우 크다. 그래서 옛 사람들은 줄을 묶어 다스리는 결성의 방법을 시작, 어, 사용했으며 이후 성현들이 그것을 문자로 대체하였다. 이게 이제 한문학사에 그 나옵니다. 이 글은 비록 분량이 많지 않지만 사람들의 사상과 감정 그리고 언행을 멀리 전하고 후세에 남길 수 있으려면 반드시 문자에 의존해야 하며 이런 사회 요구를 충족시키는데 필수적임을 잘 설명하고 있다. 지금도 그 중국 그 저, 어, 남송 그 리강 거기 가면 그 저 동파 문자가 있는데 그거는 거의 다 보면은 그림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게 아직도 지금 통용되고 있습니다. 한자를 연구하는 것은 대체로 소리, 형태, 훈고 세 가지를 포함한다. 다시 말해 문자의 소리, 형태, 의미와 그것의 생성, 변화, 그리고 법칙을 설명하는 것이다. 그러나 학자들이 초보적인 연구를 시작할 때에는 대부분 형태에서 출발한다. 이는 글자의 의미를 해석하기 위해서는 우선 문자의 구조에 대해 명확히 이해해야 하기 때문이다. 더군다나 문자의 형태는 비교적 체계적인 단서를 제공하여 탐구하기 쉽다. 만약 형태가 없다면 문자는 근본적으로 성립할 수 없다. 그건 맞습니다. 우리가 문자가 없다면은 뭐 형태 없다면 그게 이제 성립할 수가 없죠.
한나라 때, 그 중국 한시대입니다. 허신은 설문서에서 다음과 같이 언급했다. 유사한 모양을 본떠 만든 것을 문이라 하고 그 이후에 형태와 소리가 더해진 것을 자라 한다. 그래서 우리가 문자라고 그럽니다. 문이란 사물의 형상을 본뜬 근본이며 자는 언어가 번식하듯 점점 많아진 것이다. 아, 허신의 이러한 견해는 다음과 요약을 싣다. 문자는 사물의 유사한 형태를 본떠 만들어진 것이다. 문은 본래 있는 선이 교차의 모양이며 지금의 문이라는 글자는 여전히 상형 문자 현재를 간직하고 있다. 자는 문에서 발전된 것으로 한편으로는 형태를 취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소리를 더하여 형태와 소리가 서로 보완되었다. 이는 사물이 발전함에 따라 점점 글자의 수가 증가한 결과이다. 그 이후에는 형성과 소리가 결합된 형성자가 점점 많아지게 되었다. 우리 그 육서에는 그 형성자 다 나옵니다. 또, 또 조금 나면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상형 문자를 기준으로 보면 일부는 자연계에서 현상을 본떴고 일부는 도구나 기물의 형태에서 본떴으며 또 일부는 거북의 등문이나 새 발자국의 모양을 본떠 만들어졌다. 이러한 글자는 사람들로 하여금 한눈에 그 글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수 있게 했다. 그 상형 문자는 대부분 다 그렇잖아요. 형성 문자를 기준으로 보면은 대부분의 글자가 절반은 상형의 특징을 담아 의미를 나타내고 나머지 절반은 소리를 따와 발음을 나타낸다. 이외에도 지사, 가차, 전주가 있으면 이를 합쳐 육서라 부른다. 이것이 문자 창조의 기원이다. 그 우리가 이제 그 육서에 그 상형, 지사, 가차, 전주, 그 다음에 이거 다 이제 그, 어, 하는 걸 우리 육서라 그러잖아요. 문자가 처음으로 생기는 시기는 언제일까? 이는 매우 추측하기 어려운 문제이다. 일부 사람들은 은하에서 출토된 은나라 중엽 이후의 갑골 문자가 가장 초기의 문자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이를 부정하는 이들, 이들도 있다. 그들은 갑골 문자가 이미 성숙한 문자 체계에 속한다고 보며 그 사이에 반드시 발전 과정을 거쳤을 것이라고 주장한다. 따라서 중국에서 가장 초기의 문자를 찾으려면 은어의 갑골 문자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한다고 본다. 최근 서안의 반파에서 출토된 임동체 문양의 토기 문자나 청해 낙도의 낙도현 유만에서 발견된 부호를 기반으로 볼 때 후자의 관점에도 일정한 타당성이 있다고 생각한다. 그 저 서안 반파 그, 어, 박물관 가보면요. 그, 아, 그 참, 저도 그때 갔다 왔는데 참 볼만하다. 거기 가니까 그, 그 뭐라 그러죠. 그, 하여튼 그 우리가 지금 이제 갑골문 이전이거든, 반판 문자가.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우리가 중국의 문자가 갑골문부터 시작하는데 그 이전에 문자가 있었기 때문에 갑골 문자를 쓸 수 있었다는 그 얘기입니다. 선조들이 정식으로 문자를 창조하기 전에 기억을 대신한 방법은 세 가지가 있었다. 그것은 실물, 서계, 그리고 도형이다. 자, 실물을 이용한 기록은 선조들이 사용한 가장 단순한 방, 기록 방법 중, 방법 중 하나였다. 그 중에서 가장 널리 사용된 방법은 앞에서 언급한 결성법이었다. 결성법 이후에는 부계를 이용한 기록 방식이 등장했다. 부계란 나무판이나 나무 조각 위에 홈이나 기타 부호를 새겨 증거로, 증거로 남기는 방법이다. 계란 새긴다는 뜻이다. 계는 새긴다는 얘기입니다. 서계란 바로 문자를 새겨 기록하는 방법을 말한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듯이 당시의 문자는 대부분 기물 위에 새겨졌던 것이다. 자, 이러한 방법은 사람들로 하여금 대략적인 그림을 통해 설명하거나 의미를 이해하게 하는 것일 뿐 진정한 문자에 속하지 않는다. 이러한 그림과 같은 성격의 기호가 언어 속의 단어를 직접적으로 기록하게 될 때 비로소 진정한 문자가 된다. 물론 그림을 이용한 기록 방법은 실물 기록 방식에 비해 선조들에게서 큰 진보라고 할 수 있다. 이러한 기록용 그림은 한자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으며 점진적인 변화를 거쳐 복잡한 형태에서 간단한 형태로 발전했다. 기록용 그림을 점차 간소화하고 정리하며 내용을 더 충실있게 만들어 구체적인 언어 요소를 나타내게 하고 발음까지 부여함으로써 본질적인 비약적 발전을 이루, 이루었다. 이로써 문자가 탄생하게 되었다. 자, 우리가 뭐 전에 이제까지 뭐 정설로는 그 문자 창제는 뭐 누가 했나, 뭐 개인이, 개인이 했다고는 저는 그렇게 생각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개인이 문자를 만들고, 어, 우리가 그 저 진시황이 분서갱유 이후에 문자를 통일했을 때, 그때부터 벌써 이제 그때는 진나라 때는 공식 서체가 그 전서였잖아요. 그 소전 어, 구천삼백오십세 자입니다. 오십세 자인데 그것이 전, 어, 공식적인 서체였는데 그때 벌써 초서가 벌써 나오거든요. 한시대 들어오면서부터 예서, 예서가 우리 예서라는 게 이 노예의 예서거든요. 일반 민중에서 글자를 만들어서 우리가 예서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어, 누구 한 사람에 의해서 문자가 뭐 만들어지고 그러한 시기는 아니고요. 하나하나 거기서 이제 세월이 가면서 여러 사람들한테 이제 공용으로 쓰이게 되고, 그러게 되면 그것이 문자로 인정되고 그렇죠. 우리가 지금 내가 글자 하나 만들어 이게 무슨 자다, 이것이 그 인용되고 통용되는 그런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자, 하지만 한 가지 강조할 필요가 있다. 문자의 창조와 관련하여 이전의 논문이나 저작들에서는 대부분 문자의 창조를 특정 개인의 공으로 돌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매우 부적절하다. 이 맞습니다. 노신선생 다음과 같이 말했다. 당시 사회에는 창일과 같은 사람이 결코 한 명만 있었던 것이 아니다. 어떤 사람은 칼자루에 그림을 새기고 어떤 사람은 문에 몇 가지 그림을 그리며 서로 마음이 통하고 입으로 전해졌다. 이렇게 해서 문자가 점점 많아졌고 사관이 이를 수집하고 정리하면 기록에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 한자의 기원 역시 이와 같은 예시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이게 우리가 이제 이제까지 모든 이제 뭐 이 기록에 보면 뭐 옛날에 그 한자는 창일이 새 발자국을 보고 만들었다. 이거는 하나 그 이제 그 일개 이제 한 사람이 만들었다. 이런 이제 그런데 그건 여기 이제 노신 선생 말처럼 그렇게 한 사람에 의해 만들어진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또한 그는 덧붙였다. 문자는 민중 사이에서 싹트기 시작했으나 이후에는 반드시 특권 계층에 의해 독점되었다. 이 문예 교담에 나옵니다. 고대 유명한 사상가 순자는 다음과 같이 지적했다. 글씨를 잘 쓰는 사람은 많았지만 창일만이 전해진 이유는 단지 처음으로 시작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아마 이 기록된 것 같습니다. 농사를 짓는 사람이 많아, 사람은 많았지만 후직만이 전해진 이유는 단지 유일하게 대표되었기 때문이다. 이제 순자에 나옵니다. 저명한 학자 장태염 또한 창일 이전에도 이미 글자를 만든 사람이 있었다고 지적했다. 이 모든 것은 문자가 결코 특정한 성인이나 천재에 의해 창조된 것이 아니라는 점을 보여준다. 문자는 고, 고대 노동하는 민중들이 실천 속에서 집단적인 지혜로 만들어낸 결실이자 산물이다. 문자는 무에서 유로, 적음에서 많음으로 점차적으로 발전했으며 약속에 따라 굳어지고 풍부해지고 정체되어 발전해 온 것이다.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문자의 한자의 이제 그 발달사의 이제 대강적인 줄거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한자를 뭐 창일이 뭐 새 발족 만들 그게 정설로 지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지적한 것처럼 창일 한 사람만이 이 문자를 만든 것이 아니다는 얘기입니다. 이러한 창일 같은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있어가지고 그것이 이제, 어, 뭐 누구는 이제 칼자루에 새기고 누구는 또 문 위에 뭐 그림 그려 새기고 그래서 그것이 모아지고 모아져서 문자가 이루어진 것이지 한 사람이 이렇게 문자가 된 것은 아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서법 백문백답에 아, 일 번부터 백 번까지 그 여러 가지 많이 나옵니다. 나오는데 그 이제 첫 번째 시간으로 그 한자는 어떻게 발, 발생했는가라는 걸 갖고 이제 출발하는데요. 그래서, 어, 우리가 문자, 우리가 이제 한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세종대왕이 창제했다 그러잖아요. 그럼 이제 세종대왕이 명령을 해서 그 학자들이 모여서 집단적으로 모여서 연구해서 만든 것이고, 이 이제 한자 같은 경우에는 우리 뭐 산스크리트도 마찬가지죠. 모든 그 처음에 문자 생길 때는 한 사람, 우리 한글 같은 경우는 정말 독특한 것이고요. 아예 이제 국가 집단에서 이것을 만들어 대고 만드는 거고, 아니면 일반적인 이제 그 문자 한자나 마찬가지로 하나하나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이제 문자 만들어졌잖아요. 정말 진, 진나라 때만 해도 글자 수가 만자 안 됐거든요. 그 지금 한자가 그거는 뭐 칠만 자 넘습니다. 지금 뭐 한 십만 자 이러거든요. 왜냐하면은 새로운, 새로운 물건이 생기면 그게 또 그 글자를 부여해야 되니까. 그 이제 한자는 표의 문자입니다. 지금은 이제 그, 어, 한자는 고문이 있고 지금 백화문이 있는데, 지금 쓰는 중국인들이 쓰는 지금 문자는 표의 표음 반반입니다. 거의 반반이거든요. 그 옛날 고문은 거의 표의 문자잖아요. 그냥 한 글자가 한 뜻을 나타내잖아요. 뭐 사람인 하면 사람, 뭐 먹 이러면 먹묵 하나 쓰면 아 이거 먹이구나. 그 우리는 한글은 표음 문자잖아요. 단어가 돼야 이제 그게 뭔지 알잖아요. 나무 이래야 알지. 한자는 나무목 하나 쓰면 나무지만 우리는 나무를 해야 우리는 표음 문자고, 중국 한자는 표의 뜻을 나타내는 문자니까 무슨 어, 물건 하나 새로 생기면은 그것도 이제 그 문자를 또 부여해야 되니까 만들어지고 만들어지고. 지금 한자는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것도 있습니다. 일본에서 만들어진 것도 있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한자가 되었다. 그래 보여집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